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은 언제 가족의 사랑을 느껴보았나요? 내가 아팠을 때 가족들이 걱정해주고 밤새 간호를 해주실 때, 또는 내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나보다도 더 기뻐해주고 축하해줄 때 가족의 사랑을 느낄 수 있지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가족 행사에 어울리는 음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24쪽을 펴주세요.
5월을 왜 가정의 달이라고 할까? 가족의 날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 그렇다면 가족과 관련된 노래에는 무엇이 있지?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노래 중에 가족의 고마움과 소중함을 표현한 노래에는 무엇이 있나요? 곰세마리, 내 동생, 뽀뽀뽀, 아빠와 크레파스, 그 외에도 많은 노래들이 있지요. 교과서 24쪽에 있는 아빠 힘내세요와 참 좋은 말을 들어봅시다. 두 곡 모두 네 박자의 곡이네요. 노래를 들을 때 지난번에 만든 악기로 네 박자에 맞춰 두드리거나 손뼉으로 일정 박을 치면서 들어봅시다. 먼저 아빠 힘내세요를 들어봅시다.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문 앞에 서 계셨죠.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우울해 보이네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슨 걱정 있나요? 마음대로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아빠가 문 앞에 서 계셨죠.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아빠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아빠의 얼굴이 우울해 보이네요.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슨 걱정 있나요? 마음대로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잘 들어보았나요? 아빠 힘내세요를 들은 후 나의 느낌을 교과서에 적어보세요. 아빠 힘내세요는 힘든 아빠에게 용기와 사랑을 드릴 수 있는 노랫말이 잘 표현되어 있네요. 다른 친구들이 적은 느낌을 한번 살펴볼까요? 친구는 힘들고 지친 아빠를 위해 율동과 함께 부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모두 잘 적어보았죠? 그러면 이번에는 참 좋은 말을 들어봅시다. 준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일정박을 치면서 들어보세요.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우리 식구 자고 나면 주고받는 말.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엄마 아빠 일터 갈 때 주고받는 말. 이 말이 좋아서 운동이 신이 나지요. 이 말이 좋아서 운동이 힘을 나지요. 이 말이 좋아서 운동이 가슴이 콩닥콩닥인데요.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나는 이 한마디가 정말 좋아요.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우리 식구 자고 나면 주고받는 말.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엄마 아빠의 더 갈 때 주고받는 말. 이 말이 좋아서 운동이 신이 나지요. 이 말이 좋아서 운동이 말 나지요. 이 말이 좋아서 운동이 가슴이 콩닥콩닥인데요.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나는 이 한마디가 정말 좋아요. 사랑해요.
잘 들어보았나요? 참 좋은 말을 들은 후 느낌을 교과서에 적어보세요. 참 좋은 말은 가족의 사랑이 노랫말에 잘 표현되어 있네요. 다른 친구들이 적은 느낌을 한번 살펴볼까요? 친구는 노랫말에 있는 사랑해요가 참 기분 좋은 말 같다라고 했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모두 잘 적었겠죠? 아빠 힘내세요나 참 좋은 말 중에 한 곡을 골라서 부모님께 불러드리면 부모님이 정말 기뻐하실 것 같네요. 이번에는 우리 가족의 행사를 알아보고 어울리는 음악을 찾아봅시다. 먼저 여러 가지 가족 행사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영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행복한 우리 집의 가족 행사를 알아볼까요? 아빠의 생신날. 엄마랑 예쁘게 케이크를 만들어 아빠의 생신을 축하드려요. 이렇게 가족들의 생일은 중요한 가족 행사랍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학교에 입학하는 날. 가족들이 함께 참석하여 축하해주는데요. 입학식도 가족 행사 중 하나이지요. 영차, 영차! 가족들과 함께라면 높은 산을 오르는 것도 즐거워요. 이렇듯 가족과 함께 등산을 하거나 여행을 가는 것도 가족 행사랍니다. 가족들이 한마음이 되어 김치를 만들고 있는데요. 겨울이 다가오면 김장을 담그는 것도 우리 가족의 행사지요. 우리 가족이 힘을 모아 만든 김치. 우와, 맛있겠죠?
그 밖에 우리 가족의 행사로는 가족들의 결혼식이나 엄마 아빠의 결혼을 축하하는 결혼기념일, 온 가족이 모여 태어나 첫 생일을 맞은 아이를 축하하는 돌잔치, 돌아가신 조상을 그리며 생각하는 제사 등 다양하답니다. 여러분의 집에는 어떤 가족 행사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가족 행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맞아요. 5월에 있었던 어버이날, 어린이날, 또 가족의 생일이 있겠지요? 생일 파티 중에서도 돌잔치나 할머니, 할아버지의 칠순잔치, 팔순잔치 같은 경우는 다른 사람들도 함께 축하해줄 만큼 중요한 행사예요. 또 이모나 삼촌의 결혼식, 가족여행, 명절, 입학식과 졸업식, 제사 등도 가족의 행사랍니다. 그러면 이런 가족의 행사에 어울리는 음악을 찾아볼까요? 어버이날에는 어머님 은혜나 아빠 힘내세요를 불러드리면 좋겠네요. 가족여행을 떠날 때는 신나는 노래나 여행을 떠나요가 어울리고요. 생일에는 생일 축하 노래나 축하합니다 등 경쾌한 노래가 좋겠어요. 결혼식에는 결혼행진곡이나 여러 가지 축복하는 가사가 있는 곡을 축가로 불러주면 좋겠어요. 또 설날에는 설날 노래, 추석에는 강강술래를 불러보면 좋겠네요. 음악을 활용하여 가족 행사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먼저 배경음악에 맞추어서 준비한 편지를 읽어보면 감동이 더욱 진해지겠지요? 또 어떻게 음악을 활용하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가족의 생일에 케이크에 촛불을 끌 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활용할지 교과서 25쪽에 적어보세요. 모두 잘 적었나요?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참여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친구는 가족 행사 때 어울리는 음악을 동생과 함께 리코더로 연주하겠다고 하네요. 또 다른 친구는 언니와 함께 참 좋은 말에 맞추어 율동을 할 거라고도 하네요. 우리 친구들도 가족 행사가 있을 때 열심히 연습한 리코더를 연주하거나 신나는 노래와 춤을 준비해서 보여준다면 가족 모두가 행복한 행사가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가족이 떠오르는 음악을 감상하고 가족 행사에 어울리는 음악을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음악을 활용해서 가족 행사에 참여해 볼 수 있도록 노래와 리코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음악 시간까지 안녕!